반갑습니다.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천안 서북구 쌍용동에 있습니다. 쌍용동에 쌍용역까지는 도보로 오 분 거리, 그리고 쌍용 이제 나사렛대학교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쌍용고등학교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. 요 뒤에는 옛날 유명한 한정식집 마실이 있고요. 자, 지금 요 앞에 보여지고 있는 건물이 매매 금액 팔억 삼천만 원에서 무려 일억이나 다운돼서 칠억 삼천만 원에 급매물로 처분을 하십니다. 어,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건물 소유주 이제 어르신들이 어, 무릎이 좀 불편하셔서 아파트로 이사를 나가신다고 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급매물로 급처분하는 우리 튼튼한 우리 상가주택 건물이에요. 일 층 상가, 이 층 원룸, 삼 층 원룸 한 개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. 요 바로 앞에 유명한 이제 쌍용동 쌍용수산, 어, 횟집이 바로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. 주변에 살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임대 수요도 충분해서 지금 현재도 공실 없이 만실로 일 층 상가 포함해서 이제 만실로 임차 중에 있는 우리 건물입니다. 자, 이 건물 눈여겨보시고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